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아이온투 두 번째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이온투 라이브를 어떻게 보셨나요? 어, 저는 꽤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우려스러운 부분도 좀 있었습니다. 저는 삼십 년 정도 게임을 하고 스트리머를 한 지는 한 이 년 조금 넘었는데, 조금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안 한 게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와우랑 아이온이에요. 그 당시에는 뭔가 쓰리디에 대한 울렁증이 좀 있어서 잘 모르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이온 중국 서버를 좀 부랴부랴 시작을 한 지 이제 막 한 삼, 사 일 정도밖에 안 된 완전 새내기지만, 새내기의 입장에서 봐서 그런지 그래픽도 굉장히 괜찮았고, 그것보다도 더 좋았던 거는 타격감이 나쁘지가 않았었어요. 그 다음에 꽤나 그래픽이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서 렉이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였다. 물론 네 명밖에 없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게임이 나오면 어떻게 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쾌적함이면 굉장히 합격점이다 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이온을 원래 즐겼던 제 와이프도 한 육 년 정도 했다고 하고요. 제 친구 실친도 한 칠 년 정도 아이온을 했다고 하는데, 두 분의 얘기는 약간 글쎄올시다 라는 부분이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볼 건데, 일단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이온만의 특징이 좀 없지 않나 아직까지는? 물론 굉장히 좀 짧은 전투 영상이긴 했지만 그 친구가 봤을 때는 티엘이나 아니면은 불소의 약간 업그레이드 수준 정도지 않을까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게임하고 별반 다르지 않지 않나 많이 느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제 와이프가 얘기한 것은 뭐냐면, 제가 오늘 조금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수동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는 최근에는 좀 주로 엠엠오알피지 중에서도 리니지 like, 그 다음에 이제 자동 게임을 주로 많이 공략을 하다 보니까 수동 게임을 오랜만에 했을 때 좀 거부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수동에 대한 거부감이 없었고 오히려 수동이라서 더 재밌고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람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게임을 즐기면서의 보람. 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두 번째 라이브를 보면서 여러 얘기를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퇴근하고서 돌아오면은 일곱 시인데 일곱 시부터 좀 많이 해봐야 새벽 한두 시인데 그러면은 여섯 시간 정도밖에 하루에 못 돌리는데, 저런 경쟁 게임 열심히 해야 레벨이 올라가는 저런 수동 게임에서 다른 사람은 열여덟 시간, 열아홉 시간도 할 수 있는데 나는 여섯 시간밖에 못한다 그러면은 상대적인 박탈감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게임을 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이 나오니까 자동에 대한 부분도 실제로 라이브 간에 질문들이 좀 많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수동을 고수한다고 했고 일부 스킬만 좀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검토한다 답변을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좀 더 아이온투가 대박을 이루기 위해서는 좀 더 확장된 자동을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여기서의 말하는 자동은 완전 백 퍼센트 자동, 뭐 스케줄까지 싹 다, 스킬 사용하는 거 싹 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파밍이나 일부 경험치 작업이 가능하도록 그냥 자동 공격 정도는 약간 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루에 이십사 시간 다 할 수는 없겠지만 한 여덟 시간 정도는 일반 공격 정도는 자동으로 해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야말로 직장인들을 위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 게임 자체가 그래픽이 그렇게 안 좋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좋다는 얘기고, 들어보니까 이공칠공 정도의 그래픽 카드면은 현역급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이거를 모바일로 소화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부분도 좀 있어요. 그 다음에 모바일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어쨌건 좋다 이겁니다. 현재까지는 스킬이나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쓰는 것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일부 스킬만 자동으로 하는 것을 개발 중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 손을 이렇게 쥐고서 플레이를 하면은 보통 왼쪽 손에서는 무빙을 할 거고요. 방향키에 대한 무빙. 우측에서는 아마 스킬을 누르거나 공격을 하거나 할 건데 점프나 화면 전환은 어떤 손으로 하죠? 그거를 원래 동시에 담당했던 것이 마우스와 키보드였는데 그 마우스와 키보드를 두 가지 손으로만 넣기에는 너무 어렵지 않을까? 화면이 돌아가는 것을 따로 만지면서 아마 무빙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측 손에서는 공격 버튼을 누르면서 아마 스킬을 눌러야 될 거고요. 그러니까 기본 사냥에 대한 부분은 자동 사냥으로 좀 해주면서 어느 정도 레벨업도 직장인들이 따라갈 수 있을 정도로 해줘야 되지 않을까. 물론 그렇게 자동을 넣어버리면은 컨트롤적인 재미의 요소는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당시 아이온을 정말 가슴 깊이 즐겼던 많은 유저분들은 그 당시 나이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정도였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예요. 우리나라의 경제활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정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어느 정도 소득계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임만 하기가 조금 어렵다. 아무리 커스터마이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고 하더라도 약간 외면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이십사 시간 자동 사냥을 주는 것은 당연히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직장에 나가서도 어느 정도 약간의 사냥을 할 수 있는 자동 사냥을 넣어줬으면 좋겠다. 딱 요 정도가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커스터마이징인데, 아이온이 원래부터 커스터마이징이 좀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런 어떤 과거의 유명함이 무색하지 않도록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아이온에서 좀 이렇게 돌아다니는 옛날 짤들, 예, 뭐 최민식 배우님이나 그런 재미있었던 짤들도 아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 제가 이제 후편에서도 다루겠지만 커스터마이징을 이렇게 제공하고 기획한 사람들에게 일부 payback을 주는 제도를 만든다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커스터마이징만 잘해도 일부 쌀먹이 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이 좀 있어요. 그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영상에 제가 좀 집중적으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온 새내기인 제 입장에서는 크게 나쁘지는 않았지만 완전히 풀수동에 대해서는 약간의 부담감이 좀 있다. 근데 저는 그렇다 치더라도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이제 풀사냥을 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런 애로사항을 좀 극복할 수 있는 약간의 자동이 좀 들어가는 것이 이 게임이 쪽박이 아닌 대박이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자동을 어차피 개발한다고 했으니까 모바일로 이제 플레이하는, 밖에서 플레이하는 상황에서는 그런 자동을 일부 넣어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낫겠다. 그 다음에 이제 출시일이 올해는 나온다고 해서 십이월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오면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아이온 중국 서버 라이브를 이제 풀로 진행을 할 건데, 보통 이제 오전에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온 옛날 향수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아이온 투 나름 무과금 플레이하는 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부터 오전 아이온 중국 서버로 뵙겠습니다. 어, 이상 아이온 대박일까 쪽박일까에 대한 내용, 저는 아직까지는 대박일 것 같네요. 모바일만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